매생이 굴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먼저 야채 손질을 하겠습니다. 당근은 3분의 1 토막입니다. 3분의 1. 양파는 반 개입니다. 저는 약간 느끼하니까 청양고추, 매운 거 싫어하시면은 그냥 안 매운 고추 이렇게 넣으면 좋습니다. 매생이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갖고 오겠습니다. 불 켜줘. 천일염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렇게 넣겠습니다. 부침가루하고 튀김가루에 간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약간 싱겁거든요. 그리고 물을 500ml 하나를 넣고 튀김가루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부침가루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야채를 넣고 굴도 넣고 매생이도 넣고 이렇게 너무 무를 때는 부침가루를 한 컵을 가져와서 반 컵씩 더 넣어 보겠습니다. 조금 더 넣어보고 다 넣어도 될 것 같네요. 불이 이렇게 달아오른 다음에 불은 중불로 좀 줄여주세요. 너무 센 불로 하면 탑니다. 불은 하시면서 조정하시면 됩니다. 매생이 굴전이 완성이 되었네요. 매생이 한 묶음이 400g인데 이렇게 푸짐하네요. 매생이 한 묶음이 400g인데 매생이를 제철에 나올 때 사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여름에도 매생이 먹고 싶을 때 먹곤 합니다. 여보, 매생이 이거 부친 게 당신 간 한번 봐봐. 자, 위에 있는 건 뜨거우니까 밑에 거 식은 걸로 줄게. 어때? 간도 딱 맞아?
음,
쫀득쫀득하니 되게 맛있지?
아, 맛있네.
굴이 또 들어가서 더 맛있지?
굴 겁나게.
아주 자연산이야.
그러니까, 향이 굉장하네.